아, 이게 또 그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제가 원래 중고나라로 이제 새, 새 제품을 사려고 했어요.
아, 땡땡나라.
네, 근데 그게 십사만 원인가 십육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나라로 이제 새, 새 제품을 사려고 했어요.
아, 땡땡나라.
네, 근데 그게 십사만 원인가 십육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어, 예, 사겠다고 하고 돈 보내드렸죠.
아, 예. 중고가가? 예. 네.
어, 사기를 당했어요.
아, 진짜예요?
예, 사기를 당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거 어, 너무 싸, 싸서 그래서 전화 다 드리고 했는데 이게 카톡으로 갑자기 넘어가서 대화를 이- 이끌어 가다가 네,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자기는 카톡으로 대화를 해야겠다.
<laughs> 아, 진짜로? 네. <laughs> 예. 예. 어. 예, 예. 네.
그래서 카톡으로 대화를 하다가 전화를 하고 다 보내주신다고 하고 그리고 나서 전화가 없더라고요.
아. 네. 네.
제가 입금을 해드리는. 근데 증권 계좌더라고요.
아, 증권 계좌요?
예, 그 백 퍼센트더라고요. 백 퍼센트 이제 증권 계좌는 이제 예, 안 되고 그래서 아, 예, 사기를 당했죠.
아. 아, 좀 사기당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증권 계좌는 조심해라 라는 말씀이시죠.
제가. 그리고 네, 그래서 너무 싼 거 조심하시고요.
예. 예.
음, 그래서 중고나라 이용하실 때 안전거래 꼭 하셔야 되고.
예. 안전거래.
예.
아. 어, 예. 여기 있는 동생이 저는 나름 똑똑하다고 생각을 하는 동생인데, 어, 제가 이거 사기를 <laughs> 당할 줄은 몰랐.
제, 제가 당할 정도면은 와, 이거 정말 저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그래서 아, 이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겠다 했죠.
예. 예. 아, 예. 여러분들 그 조심하세요. 예, 사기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오, 잠깐만, 물이 넘칠 것 같은 느낌? 아, 예, 정말요. 와.
그래서 결국 이 기계가 원래 가격이 한 이십삼만 원, 사만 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 십사만 원 붙여야죠. 그래가지고 한 삼십만 원 넘게 주고 산 가격.
아, 그러면은 십 년 쓴다고 아까 얘기를 했는데, 어, 오 년은 더 써야 되겠네.
예, 그렇죠.
반년을 더 써야 되니까 십오 년.
예, 연애, 연애 어차피 그렇게 따지면은 삼만 원, 예, 내고, 예, 차 샀다는 기분으로 사야죠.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차를 샀다고요?
예, <laughs> 차 샀다는 기분으로, 네, 오래 써야죠.
아, 아, 예. 네.
네,
그렇죠. 또 인생에서 이런 경험을 함으로써 또 한층 또 성숙되는 것도 있으니까, 예, 또 여러분들에게 팁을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어, 절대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지금까지 이제 이 커피 머신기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커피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슐 여기 있고요.
예, 아까 보여드린 캡슐인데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색깔이 상당히 다양하고요. 어, 이쁩니다. 어, 어떤 게 좋은지 어떤 게 맛인지 모르겠는데, 예.
그리고 이제 이 미리 이 용량도 다르고 해서 어, 지금 보-, 눈에 보이는 게 요거 비슷하죠?
용량, 예, 예,
요게 아마 이게 에스프레소 같아요. 팔십 밀리리터밖에 안 나오니까.
에스프레소. 아, 에스프레소는 좀 진하죠.
네, 그래서 음, 네, 그러면은 좀, 어, 요거, 요거 비슷해 보이는데요?
예,
아닌가? 이건가? 요거, 요거 백오십이네.
예, 백오십.
그쵸, 요거죠?
예, 이거인 것 같아요.
네, 요거를 한번 돌려볼까요?
예, 이걸 한번 선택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여기 보이시죠? 예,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이 기계가 똑똑하게 이 자체적으로 바코드를 인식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다 제조를 해준다고 하거든요.
아! 여기 보이네요. 여기 보면은 이백삼십 밀리리터 보이죠?
음. 아, 네.
네, 그래서 요 컵이 아마 이백사십 정도 되니까 아마 비슷하죠.
예. 네, 알겠습니다.
한번, 네.
자, 한번, 예, 해보죠. 다시 뚜껑 열고요. 아, 네, 저는 옆에서 좀 물을 좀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안에 딱 들어갈 수 있게 홈이 있어요. 요 홈에다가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를 내려주시고요. 어, 소리 나죠? 어, 하고 한번 여기다가 컵을 대고
어, 예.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한번, 네.
아까 이백삼십 밀리리터라고 했으니까. 네, 그런 다음에
어, 커피 향이 나요. 어, 지금 아, 예, 커피 향이 나요.
오, 예, 진짜, 어, 커피 향이 갑자기 확 올라옵니다.
네. 한번 눌러볼게요.
카페에 온 듯한 그런 느낌.
네.
예.
엘이디가 여기 동그랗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네, 지금 계속 불빛이 돌아가고 있어요, 여기.
네. 그러면서 이 안에 캡슐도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품이 되게 이제 많이 나는 거죠.
예. 아, 크레마.
예, 크레마가.
예. 어, 제가 이거, 어, 동생 만나기 전에, 어, 예, 커피 내리는 거 좀 한번 좀 감, 예, 감상 좀 하시죠.
아, 대박. 어, 향 굉장히 좋아요.
이 회전이 칠천 알피엠까지 회전을 한다고 들었어요.
어, 그 분당 칠천 번.
네. 그쵸. 여러분들 알피엠은 자동차 운전하시면은 좀 많이 친근하게 보실 텐데 이게 칠천 알피엠 들어간답니다.
와, 굉장히 진합니다, 지금 크레마가.
오, 향이 되게 좋은데요, 상당히.
예. 음.
제가 커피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어, 제가 그냥 드-, 이렇게 맡는 향은, 아, 진짜 좋아요. 예.
또 집에서.
아, 집에서.
음.
여러분들 그 혹시나 요리 프로그램으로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건 요리 프로그램이 아니고요. 이 커피 머신기 정확한 명칭이 뭐라고요?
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
예. 예, 그 모델 플러스 그 모델에 대해서 예, 같이 여러분들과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
어, 딱 맞네요. 컵이.
아, 예, 컵 선택을 상당히 잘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 지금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인데요. 이 컵을, 에, 커피가 다 내려지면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어, 여기 보이시나요? 좀 더, 예, 이쪽에다가, 아, 예, 크레마 층도 보이고요. 밑에는 마치 커피가 콜라 같이 그런 진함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 냄새도 정말 좋아요.
네, 향도 좋고요. 어, 이제 처음 내린 건데 또 시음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시음은 저희가 요즘에 그 코로나도 있고 하니까 종이컵에다 사이좋게 나눠서 예, 한 번씩 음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컵. 예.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향이 상당히 좋아요. 예. 종이컵에다가 커피를, 아이고. <laughs> 예.
아,
아, 이거 좀 저거, 예, 크레마를 느낄 수 없다는 게 좀 아쉬운데요.
아, 이 종이컵 담으니까 이 크레마를 느낄 수 없겠네요. 예, 크레마는 없-, 없지만, 예, 한번.
어, 일단은 저기, 어, 원 주인은 크레마를 느껴보고 감상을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아, 저는 이제 그냥 이 커피 내린 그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시음 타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벗고 좀 하겠습니다. 음. 뭔가 좀 구수한, 커피에 대해서 모르지만 구수한 그런 맛이 나는데요. 음, 네, 그 진짜 카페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맛이 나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저는
예.
제가 이거 한, 한 모금 먹으려고 지금 거의 이 주 기다렸습니다. 이 주 만에 온 거예요.
이 주 만에 삼십오만 원을 지불하고 여기까지, 이 영상 앞에까지 온 겁니다.
예, 그쵸.
안타까운 것은 맛을 같이 느낄 수 없다는 거, 향을 느낄 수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해요.
이제 아침마다 이제 이거 먹으려고요.
어, 아침은 이제 커피와 함께 시작하는 이제 또 삶의 시작이 되겠군요.
네. 네.
어, 근데 음, 기계가, 어, 상당히 좀 모던하게 생겼고요. 여기 은색이라고 했는데, 아, 되게 고급스러운 은색이에요. 그리고 음, 이 커피가 집에 있으면 매일매일 진짜 커피를 내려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다른 커피 머신과 다르게 커피가 금방 나온 거 영상으로 확인하셨죠? 예, 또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언박싱 영상, 예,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이제 같이 자리를 해준 옆에 있는 저희 지역 동생이 있어서, 음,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이 커피 머신기에 대해서도, 어, 소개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기 전에 동생의 말 한마디 한번 듣고 마무리할까요?
아, 네.
예, 오늘 처음 이제 영상 같이 찍었는데 느끼, 소감이 어땠는지.
어, 상당히 재밌고요. 이 이제 커피가 저는 매일 먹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보면은 다양한 맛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네.
요거 하나씩 다 먹어보는 거 이제 지금 이게 며칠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십이 일.
네.
하루에 한 잔씩 해서 십이 일 동안 다른 맛의 커피를 먹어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요게 하나에 한 칠백 원 정도 합니다.
아, 칠백 원이요?
예, 그러면 어, 되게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죠.
아. 아, 그렇죠.
그래서 네, 그쵸?
카페 가면은, 아, 예, 가격이 거의 한 다섯, 여섯, 일곱 배 올라갈 텐데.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내 집에서 어디 안 나가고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버츄오 플러스 요거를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좋고요.
음. 네. 네. 네.
이거를 이제 계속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되게 좋아해서 저 아침에 이제 이걸로 해서 네, 먹으면은 되게 어, 아침에 시작할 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이스 얼음 넣어가지고. 예. 예.
네.
또 말이 카페지 카페까지 가기 위해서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옷 갈아입고 차 타고 그 카페 현장 가서 주문하고 계산하고 또 커피 나오는 시간까지, 그 다음에 돈, 예, 그런 걸 생각하실 적에는 이 기계가 상당히 합리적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같이 나눠, 나눠보도록 하고요.
차 타고 돈 더 주고 더 내야 됩니다. <laughs> 네.
음, 무엇보다도 집에서 이런 향과 커피 맛을 볼 수 있다는 거는, 아, 그만큼 좋은 기계면은, 아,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지역 동생이 같이 해줘서 이런 커피 머신기도 같이 보여드렸고요. 아, 또 좋은 커피 향과 커피 맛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같이 해준 이 지역 동생에게 감사의 말을 전달하고요. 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전달하고요. 항상 제 채널 찾아주셔서 이렇게 영상 클릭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니까 근데 이게 거품이 줄어들어요.
네.
이제 놔두면은.
아, 빨리 먹어야 되겠네요. 맞죠? 네.
예, 그쵸. 그래서 뭐 금방 없어지는 것 같고.
음. 어, 저는 벌써 커피 원샷에 다 먹었어. 어, 진짜, 아, 이거 분명히 틀리, 저, 저기 좋은 기계면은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욕심이 좀 나는 기계.
형님도 사실 것 같아요.
아.
네. 구매하시지 않을까 조만간.
다음 영상은 예, 이 동생의 그런 어떤 제안을 듣고, 아, 제가 샀습니다 영상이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말고 이제 돌체 구스토도 있잖아요.
음, 음. 아, 네.
그걸로 사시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비교하려고. <laughs>
<laughs> 아,
네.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 그 이제 봤을 때 디자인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모던하고.
약간 청소기 같긴 한데 작은 청소기 같긴 한데.
아니, 어떻게 보면 물포트 같기도 해. 좀 그, 아까 그렇게 가습기, 가습기.
아, 그거 가습기. <laughs>
네, 그런 딱 그런 느낌.
네. 근데
음.
어. 아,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요게 캡슐이 지금 뒤로 아, 바로 갔어요.
와, 맞다. 어?
열리면 바로 가요.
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뒤에서 요거를 하면은 바로 버릴 수 있게 된대요. 어, 거기 안에 들어가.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들어왔어요.
예. 예.
네, 쓰레기 휴지통처럼.
그래서 바로 그거를 아까 이 요 비닐팩에다 버리라는 거죠.
네. 어, 이거 플라스틱 같은데?
네, 플라스틱이에요.
음, 아, 그래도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재활용. 참 깔끔한 것 같아요.
아, 신기하네, 신기해.